안녕하세요. 아리랑 부동산의 김윤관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세종시 새롬동 새뜸마을 이 단지에 나와 있습니다. 오구 비타입인데 경매 물건이 나와 있거든요. 맨 끝동 쪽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외곽 순환도로 쪽에 가까이 있는 동인데 팔 층입니다. 감정가격이 사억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입찰기일은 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이에요. 어, 이번에 낙찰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꼭 필요하신 분들은 뭐 가격을 알아보셔야 되겠지만은 입찰 들어갈 만한 물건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동 앞에 제가 와 있는데, 어, 놀이터가 바로 앞에 있고요. 현재 임차인이 점유 중으로 나옵니다. 임차인은 이제 소액 임차인으로서 뭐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고, 어, 말소 기준 권리도요, 어, 소유권 이전하면서 바로 근저당을 설정한, 어, 말소 기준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사무실에 들어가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세종시 새롬동 아파트 경매 물건이 나왔습니다. 새뜸마을 이 단지 메이저시티 아파트거든요. 오구 비타입입니다. 자, 오구 비타입은 포베이 구조예요. 자, 이번에 경매 낙찰 가격이 백 퍼센트 이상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유찰이 될 것인지 좀 관건인데, 이게 감정 가격이 그리 높게 되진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백 퍼센트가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봅니다. 자, 물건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에 부분에 요 주변 단지 영상을 올려드리는 게 있으니까 끝까지 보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오 타경 오십만 이천삼십팔 호 사건입니다. 세종시 새롬동 새뜸마을 이 단지 메이저시티 아파트 팔 층 물건이에요. 자, 동은 제가 가려드렸는데, 어, 중앙부를 갈라가지고 외곽 순환도로 쪽에 가까이 있는, 어, 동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십구 점 구육 제곱미터, 저희들이 말하는 이십오 평형 아파트예요. 감정가격은 사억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입찰기일은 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사억 육천사백만 원 높지가 않죠. 오, 감정가격이 좀 낮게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최근에 이십오 년도에 올라온 가격에 비하면 감정가격은 올라오기 전 그 정도 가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으로서는 좀 분위기가 조금 가라앉아 있다 보니까 이 가격도 어쩌면 유찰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낙찰 가능성도 꽤 높죠. 지금 보면은 꽤 높아요. 근데 만약에 제가 말하는 이 동을, 아파트를 반 정도를 딱 갈랐을 때 이쪽에 있었다면, 육 단지 쪽에랑 가까이 있다면 요게 무조건 낙찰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만약에요 이 동이 외곽도로 쪽에 가까이 있다라고 하면 유찰 가능성도 조금은 있다, 한 절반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이번에 낙찰이 된다면 입찰 보증금은 사천육백사십만 원입니다. 이 최저가의 십 퍼센트고요. 만약에 유찰이 된다면요, 구월 초에 아마 입찰 기일이 잡힐 거예요. 최저가격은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은요, 이 아파트 사용 승인은 이천십칠 년 사월이었고요. 오십구 점 구육 제곱미터입니다. 이십오 평형 아파트라고 되어 있고요. 보존등기는 이천십칠 년 유월이었네요. 가격 시점은 이십오 년 사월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좀 낮게 됐다. 오르기 전 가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임차인 현황을 보니까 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전입을 했어요. 이따 등기부 현황을 보면 알겠지만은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십칠 년 팔월입니다. 이분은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 날짜가 늦기 때문에 대항력은 없다라고 보는 거고요. 이분의 임차 보증금 보세요. 보증금 이천에 월 사십오만 원이에요. 저렴하게 있죠. 자, 이천만 원이면 소액 보증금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배당 요구 종기일 이전에 배당 요구를 해야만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배당 요구 종기일이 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일이에요. 이분은 배당 요구를 삼월 삼십일일 날 했어요. 그럼으로써 이분은 전액 다 이천만 원을 배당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요, 월세 사십오만 원 중에 이분이 안 내고 있는 게 있다면 요즘 법원에서는요, 요 안 내고 있는 보증금을 공제한 나머지를 배당해 줍니다. 그래서 그것도 주의하셔야 되고, 법원에서 임차인분한테 보정명령을 할 거예요. 월세를 내고 있는지 안 내고 있는지 통장 뭐 사본을 가져오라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배당을 다 받는 분이 있다면 월세는 꼬박꼬박 납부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등기부 현황을 보니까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일일 이분이 소유권을 갖고 온 거죠. 와, 이때 보세요. 요게 분양가인 것 같아요. 이억 사천대 많이 올랐죠. 두 배 정도 됐네요. 보니까 어, 이천십칠 년 팔월 은행에서 근저당을 설정했는데 거의 분양가를 넘었어요. 채권 최고액이 뭐 거의 다 대출을 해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당시 이제 워낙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고요. 가격이 이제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십일 년도에 추가 대출을 받았고 또 이십이 년도에 또 가격이 많이 올랐죠. 그러더니 또 추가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가압류 가압류 뭐 이렇게 쭉 있네요. 자, 이분은 이제 채권 최고액 합계가 지금 육억대가 넘어요. 그래서 취하 가능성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물건을 저번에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이번에 올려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입찰기일이 칠월 이십구일이잖아요. 이 매각 물건 명세서가요, 첫 입찰기일 일주일 전에 나옵니다. 그러면 칠월 이십이일 날 나왔네요. 그래서 나오자마자 제가 바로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매각 물건 명세서는요, 법원에서 현재 입찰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권리 분석을 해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주 친절하게 이렇게 권리 분석을 해줍니다. 말소 기준 권리가 어떤 거냐라는 것도 알려주고 있고요. 또 배당 요구 종기일이 언제이고 또 임차인이 권리 신고를 했는지 그리고 배당 요구를 언제 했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날짜와 이 날짜 비교 꼭 해보셔야 되고요. 이 전입 날짜와 이 말소 기준 권리와 비교를 꼭 해보셔야 돼요. 그 외에 다른 사항들이 있다면 여기에다가 적어줍니다. 인수되는 사항이라든지 뭐 주의할 사항들이 있다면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 아무것도 없죠. 깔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새롬동 새뜸마을 이 단지 메이저시티 아파트는요, 총 아홉 개 동으로 육백구십육 세대라고 합니다. 뭐 단지는 나쁘지 않아요. 칠백 세대 정도 되니까요. 오, 그래도 소형 단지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차 대수는 일 점 사사 대 일이라고 합니다. 와, 그래도 나쁘지 않죠. 제가 옛날에 여기에 좀 살아본 적이 있는데 주차 가지고 뭐 속 썩을 일은 없었어요. 어, 이 정도면 그래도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관리사무소 전화번호 있는데 지금 임차인이 최우선 변제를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임차인이 지금 관리비를 미납을 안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리비는요, 사월 달에 뭐 평균 그러니까 이십삼만 원 정도 이렇게 납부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보니까 평면도를 보면 여기가 현관이죠. 들어오면서 팬트리는 없어요. 이렇게 신발장이 쭉 배치되어 있습니다. 포베이 구조, 안방과 일반 방들이 그리고 거실이 전부 남향을 바라보고 있다. 그리고 주방 쪽 여기에 냉장고 자리고요. 여기에 김치 냉장고 자리예요. 그리고 팬트리 공간이 있고, 어, 세탁실은 여기에 있습니다. 안방 이쪽에 있고요. 여기 지금 문으로 그려야 되는데 문일 수도 있고 이렇게 막혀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 이제 옵션이었습니다. 그 드레스룸이 이렇게 되어 있고 드레스룸 뒤로 대피 공간하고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자, 붙박이는 여기에 있죠. 그리고 드레스룸이 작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감정가격 사억 육천사백만 원이 적당한지 아니면 유찰을 시켜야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 차임은 뭐 한 이천에 팔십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세는 이억 칠천은 좀 그렇고요. 한 이억 삼천에서 이억 오천 정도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한 이억에서 이억 삼천 아니면 이억에서 한 이억 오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매매 가격을 보도록 할게요. 오, 칠월에 보면 오억 이천 거래된 게 있고요. 유월에 오억 천 거래된 게 있고, 또 어우, 이거 보세요. 오월 달에 아주 저렴하게 거래된 게 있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월 달, 유월 달, 칠월 달 거래 건수가 없죠. 지금은 침체기다네. 이제 매수세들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래 사례가 없다는 거예요. 삼월과 사월, 이월 요 삼 개월 동안에 거래가 참 많이 됐어요. 이때 거래된 가격들을 보니까 사억 육천, 사억 칠천, 뭐 사억 사천대, 사억 육천대 이 정도 가격의 거래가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억 육천대 사람들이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이 정도 가격이면 나갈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감정가격 사억 육천사백 나쁘진 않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어느 동이냐는 거, 어디에 위치해 있냐, 그거에 따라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사억 육천대, 뭐 사억 육천대, 오천대, 사억 초반대 거래된 것들이 이십사 년도에도 계속적으로 거래가 됐었고요. 오, 여기 이십삼 년 시월에는 삼억대도 있었네요. 일 층이라 그렇죠. 사억 초반대, 오억대, 그리고요 이렇게 또 사억대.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이게 사억 오천, 육천대 거래된 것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이십삼 년 삼월달, 요때가 이제 가격이 좀 낮을 때였어요. 일월, 이월, 삼월달이. 요때가 이제 사억 오천대, 사천대, 육천대, 오천대. 제가 볼 때는 이 물건은 요 사억 사천오백 정도, 요게 어떨까 싶네요. 요거 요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좀 높다면 사억 오천, 아니면 사억 삼천, 사억 삼천에서 사억 오천 요 사이가 낙찰 가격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자, 이십삼 년 일월 요 사억 이천구백, 사억 이천 요거는 좀 너무 낮은 것 같고요. 만약에 사억 이하로 입찰하실 것 같으면 뭐, 아, 그냥 안 하시는 게 낫고요. 최고가가 높은 게 보니까 어, 육억 칠천대 거래된 사례들이 있네요. 자, 이십 년도 한참 오를 때는 이제 가격이 오억대, 육억대 이렇게 거래가 됐었고, 오르기 전 이십 년 유월이죠. 유월 이하로 보니까 사억 초반대예요. 사억 육천, 사억 삼천, 어, 여기 일 층은 전 사억 이하, 사억 칠백도 있었고요. 사억 천도 있었습니다. 일 층은 좀 가격이 저렴했고요. 여기는 오 층인데도 불구하고 사억 삼천대, 사억 이천대. 그러니까 요 정도 금액에서 사억 오천 요 사이가 적당해 보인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도 보면 사억 이천대, 삼천대 요 정도 가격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가격에 받으면 정말로 잘 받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유찰 가능성 조금 있어 보이죠. 여기 지도인데요. 요 주변에 보니까 새롬초등학교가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길을 하나 건너긴 합니다. 근데 이 길이 뭐 그렇게 넓은 도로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들 많이 다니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알티까지 직선으로 갈 수 있습니다. 새뜸마을 육 단지는요, 새롬초등학교를 안고 있는 단지예요. 길을 건너지 않고 바로 갈 수 있는 데가 바로 새뜸마을 육 단지입니다. 이쪽 점선을 그려놓은 데에서요, 새롬초등학교 인근 쪽에 있는 이쪽 동들이 가격이 조금 더 비싸고요. 새롬초등학교랑 거리가 조금 먼 여기 외곽 순환도로 쪽하고 가까운 쪽이 가격이 좀 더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새뜸마을 이 단지 이제 메이저시티는 요 이백칠 동만 팔십사 타입이고 나머지는 전부 오구 타입이에요. 여기도 이제 가격이 꽤 높죠. 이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일 단지보다도 가격이 훨씬 더 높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이백칠 동은 이제 선호하는 동이고요. 여기 오구는 이쪽 동이 좀 더 선호한다. 그리고 이쪽 동은 조금 가격이 좀 낮다라고 보시면 되고, 메이저시티 오 단지가 이 단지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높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경매 물건이 여기에 있을까요? 여기에 있을까요? 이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유찰 가능성도 그래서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네이버에 나와 있는 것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초등학교 쪽이랑 가까이 있는 쪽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은 초등학교랑 멀리 있는 쪽입니다. 자, 이쪽은 보니까 오억 중반도 있긴 하네요. 사억 팔천, 사억 팔천, 사억 팔천, 사억 팔천, 사억 칠천. 요게 가장 저렴합니다. 지금 이 층. 그리고 사억 팔천, 사억 팔천, 일 층. 이게 층이 좀 낮은 것들이에요. 지금 사억 팔천, 이 층. 층이 높은 것들은 사억대가 없어요. 지금 요게 이 층. 그렇죠. 저층만 지금 사억대고 층이 높은 것들은 다 오억대가 넘어가요. 그럼 지금 경매 물건은 팔 층입니다. 동이 이쪽에 있다 하더라도 저층 빼고는 전부 다 오억 초반대라는 거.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오억 초반대, 중반대. 그리고 이백구 동 이쪽은 조금 가격이 높아요. 오억 칠천, 오억 오천, 오억 오천, 오억 육천. 이백이 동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오억 육천, 오억 사천, 오억 오천대 이렇게 나오고 있다. 자, 팔 층이니까 그러면 오억 이하는 쉽지 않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가서 살려고 하면 오억 이하로 끊길 만한 게 있을라나요? 없겠죠. 현재 여기에 보면은 임차인이 최우선 변제를 받는 임차인이거든요. 어, 명도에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다라는 거죠. 그리고 관리비도 연체가 안 되고 있고, 일반 매물을 오억 이하로 만약에 못 산다고 하면 지금 저층만 지금 사억대잖아요. 사억 팔천 이렇게. 그렇다면 이 물건도 일 차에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큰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입찰가를 한번 가격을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사억 육천사백. 여기에서는 지금 한번 유찰될 거로 판단을 하고 있네요. 보니까 팔월이라고 됐는데 저는 구월로 봅니다. 구월 초로 볼 것 같아요. 삼억 이천사백팔십만 원이 최저가예요. 이렇게 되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거예요. 그럼 가격도 높겠죠. 실소유자 이런 분들이라면 일 차에 낙찰받는 것도 나쁘진 않다. 그리고 최우선 변제를 받는 임차인이기 때문에 명도라든지 인수되는 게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최근에 낙찰된 사례 분석해 보면 사억 삼천대, 사억 오천구백대, 이렇게 됐단 말이죠. 매각가율은 거의 구십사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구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육 퍼센트 정도를 바라보고 있어요. 일반 매매 사억 육천사백, 만약에 이 가격에 산다고 하면 일반적인 등기비 그리고 뭐 중개수수료는 똑같아요. 뭐 이 정도 가격이 취득가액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별 분석을 해보면 만약에 일반 매매가를 오억으로 잡았다 이거예요. 명도비 없는 걸로 보고요. 인수보증금도 없는 걸로 봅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만약에 유찰된다면 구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육 퍼센트대 낙찰가율을 보여줄 거예요. 그렇다면 사억 사천에서 사억 오천 요 사이가 되겠죠. 그랬을 때 시세 대비 차익이 그래도 한 삼천에서 사천 정도는 난다라는 거예요. 이 정도 가격에 낙찰될 것으로 보고요. 최근 일 개월간의 어, 평균 요 가격이 됩니다. 근데 이 정도 가격에 쓰면 거의 떨어져요. 그래서 요 정도 가격을 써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너무 많이 알려주는 것 같죠? <laughs> 결론 딱 칠 게 없어요. 일단 임차인이 최우선 변제를 받는 임차인이다 라는 거. 명도 큰 어려움 없어 보인다. 권리상 문제 없어 보인다. 이 뭐 이것밖에 할 얘기가 없네요. 어느 동이냐에 따라서 가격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이런 것들은 좀 알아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일 차에 들어갈지 아니면 한번 유찰되고 다른 사람과 뭐 경쟁을 해볼 것인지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유찰된다 하더라도 지금 감정가보다는 그렇게 너무 월등하게 저렴하게 낙찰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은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경매하면 저희 아리랑 부동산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새롬동 아파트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면 저희 아리랑부동산 공사사 구구구 공공팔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Losing almost all my energy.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and I'm the only one who speaks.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Here we go, turning all the wrongs into rights. Here we go, you could take me there tonight. Whoa, this life is all we own. Whoa, I can't stay if you can't let it go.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And even when you